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일일 목요 새벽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서 사십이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입니다. 본문은 애굽으로 가려는 유다의 남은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본문을 통해서 성도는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 두려움을 이기고 주님의 도움을 구해야 함에 대해서 묵상하겠습니다. 첫째 묵상할 내용은 두려움을 이기고 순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 십오 절에 보시면 너희 유다의 남은 자여 이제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만일 애굽에 들어가서 거기에 살기로 고집하면 이라 하였습니다. 여기 보시면 예레미야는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대언하면서 너희 유다의 남은 자여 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호칭이라는 것은 그 사람의 정체성과 상황을 보여줍니다. 유다의 남은 자는 세상적으로 보면 찌끄러기들입니다. 왜냐하면 바벨론 왕이 포로로 끌고 간 자들은 세상적으로 보면 알짜배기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라면 포로로 끌고 갈 때 어떤 사람들을 데리고 가겠습니까? 데리고 가서 쓸만한 사람들을 데리고 갈 것입니다. 그래서 지혜롭고 존귀하며 능력 있는 사람들이 다 끌려갔습니다. 일 차, 이 차, 삼 차에 걸쳐 이렇게 알짜배기들만 골라서 포로로 끌고 갔으니 유다의 남은 자들은 그야말로 아무것도 아닌 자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구속사를 이끌어 가실 때는 이런 남은 자들을 사용하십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시작하실 때 그의 제자들을 불러 모은 곳은 갈릴리였습니다. 당시 갈릴리는 지금도 그렇지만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낙후된 곳입니다. 예루살렘으로 진출하지 못한 실패한 자들이 모여 사는 곳입니다. 선택받지 못하고 남은 자들이 사는 곳이 갈릴리인데 복음의 역사는 바로 이 갈릴리의 남은 자들을 통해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없는 자, 실패한 자, 남은 자들을 통해 가진 자, 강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남은 자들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순종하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동역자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 아무리 남은 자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어도 그 말씀에 불순종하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유다의 남은 자들에게 애굽으로 가지 말고 유다에 정착하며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들을 심고 뽑지 않으며 세우고 헐지 않는다 하셨습니다. 즉 그들을 통해 유다를 다시 재건하시겠다는 것입니다. 만약 그들이 예레미야를 통해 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 유다 땅에 거주하였더라면 아마도 그들은 찌끄러기 인생에서 나라를 건국한 위대한 자들이 되었을 것입니다.
본문 십육 절에 보시면 너희가 두려워하는 칼이 애굽 땅으로 따라가서 너희에게 미칠 것이요 너희가 두려워하는 기근이 애굽으로 급히 따라가서 너희에게 임하리니 너희가 거기에서 죽을 것이라 하였습니다. 여기 보시면 너희가 두려워하는 이라는 말이 두 번 나옵니다. 유다의 남은 자들이 두려워하는 것은 칼이요 기근이었습니다. 그것은 이들이 이 두려움 때문에 애굽으로 가려 했다는 것을 말합니다. 이들이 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그렇게 가지 말라는 애굽으로 가려 했겠습니까? 그것은 두려움 때문이었습니다. 이것은 우리 안에 두려움이 있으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함을 보여줍니다. 사울 왕이 아말렉을 진멸하라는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지 못한 것은 백성들을 두려워해서였습니다. 백성들의 지지를 잃어버리면 어떡하나, 이 두려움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게 했던 것입니다. 만약 사울이 백성의 지지를 잃어버린다 할지라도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했더라면 그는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자 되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두려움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함께 하시는 위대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신뢰하면 됩니다. 야곱의 꿈에 나타나신 하나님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셨고, 여호수아에게도 하나님을 의지하여 두려워 말라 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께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여 두려움을 이기고 온전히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둘째로 묵상할 내용은 온전한 순종을 위해 주님의 도움을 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 십팔 절에 보시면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나의 노여움과 분을 예루살렘 주민에게 부은 것 같이 너희가 애굽에 이를 때 나의 분을 너희에게 부으리니 너희가 가증함과 놀램과 저주와 치욕거리가 될 것이라. 너희가 다시는 이 땅을 보지 못하리라 하시도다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 매우 강하며 정확한 메시지를 전해 주셨습니다. 나의 노여움과 분을 예루살렘 주민에게 부은 것 같이 라는 것은 예루살렘 성이 바벨론 군대에게 함락되어 유다가 멸망한 사건을 의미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노여움과 분노가 그곳에 부어진 것이기 때문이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와 같이 남은 유다의 백성들이 애굽으로 가게 되면 그곳에도 똑같이 하나님의 분이 부어질 것이고 그곳에 피한 자들은 가증함과 놀램과 저주와 치욕거리가 될 것이며 다시는 그들의 고향인 유다 땅에 돌아오지 못하게 될 것이라 하셨습니다.
예레미야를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얼마나 무시무시합니까? 그런데도 유다의 남은 자들은 순종하지 않고 애굽으로 향했습니다. 그들이 예레미야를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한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아시는 것처럼 유다의 남은 자들은 예레미야가 참 선지자라는 사실을 경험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모든 선지자들이 하나님이 예루살렘 성에 평화를 주실 것이다 전파할 때 예레미야 선지자만 바벨론에 의해 무너질 것이라 예언했습니다. 여러 신하들이 그를 죽이려 해도 그는 그 말을 꺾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 선지자의 말대로 예루살렘 성은 무너졌습니다. 이것은 그가 참 선지자라는 사실을 증거해 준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레미야를 통해 주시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도 유다의 남은 자들은 애굽으로 가야 한다는 자신들의 고집과 주장을 꺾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애굽으로 이주했다가 하나님 말씀대로 모두 저주를 받고 놀램과 치욕거리가 되어버리고 고향 유다로 돌아오지 못하였습니다. 인간의 고집과 욕망은 얼마나 강하고 또 무지합니까? 한번 뜻을 세우면 굽힐 줄을 모릅니다. 그거 고집하면 저주받고 놀램과 치욕거리가 된다고 하는데도 한번 정한 고집과 생각을 절대 바꾸려고 하지 않습니다. 본문 이십 절에 보시면 너희가 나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보내며 이르기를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에게 전하라. 우리가 그대로 행하리라 하여 너희 마음을 속였느니라 하였습니다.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전한 후 예레미야는 자신의 말로 재차 백성들에게 권고하였습니다. 예레미야는 백성들이 자신을 하나님께 보내어 기도해달라고 부탁하던 때의 일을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그들의 마음을 속였다고 했습니다. 어떻게 속였습니까? 하나님이 무엇라 말씀하시든 그대로 행할 것이라고 기도를 부탁하러 왔을 때는 굳게 결심했는데 정작 말씀을 듣고 보니 순종하기를 거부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마음을 속입니다. 역으로 우리 마음도 우리를 속입니다. 그만큼 우리는 연약하고 위선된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께 이런 저희를 도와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시편 백십구 편 삼십육 절에 보시면 내 마음을 주의 증거들에게 향하게 하시고 탐욕으로 향하지 말게 하소서라고 하였습니다. 여기 보시면 내 마음을 주의 증거, 즉 하나님 말씀에게 향하게 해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탐욕과 고집에 사로잡히면 나도 나를 어떻게 못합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겸손히 자신의 연약함을 고백하며 주님의 도움을 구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께서 탐욕과 고집으로 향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으로 향하여 마음을 속이지 않고 정직하게 행할 수 있도록 기도하심으로 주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저희와 함께 하심을 믿는 믿음을 주셔서 저희 안의 두려움을 이기게 해 주옵소서. 또한 저희 마음이 정직하여 하나님 말씀으로 향하며 온전히 순종하게끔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